안녕하세요, 코인생입니다. 제가 오늘 엑시인피니티 코인 단독으로 공개해드릴 정보 때문에 영상 급하게 준비했는데요. 오늘 하루 동안 16% 상승한 이 엑시인피니티, 과거에는 20만원까지 올라갔던 이 엑시인피니티가 지금 가격까지 처참하게 무너진 이유, 엑시인피니티는 게임으로 돈을 벌 수 있는 P2E, 자, P2Ear이라 Play to Earn이라고 해가지고 게임을 했을 때 나오는 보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자, 그런 구조가 엄청나게 흥행해서 동남아 쪽에서 모든 사람들이 이 엑시인피니티 게임을 할 정도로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자, 그래서 20만원까지 올랐던 엑시인피니티가 시장의 불안정성으로 엑시인피니티 게임을 했을 때 나오는 그 코인이 물량이 점점 많아지고 너무 과부하가 걸려서 가격이 계속 떨어진 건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재단 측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 정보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거고, 그 정보가 엑시인피니티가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줄 것 같은데요. 엑시인피니티 코인 추후 일정에 lockup 해제가 잡혀 있습니다. 자, 이 lockup 해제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제가 정확한 설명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 lockup이란 무엇인가? 특정 기간 동안 일정량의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없도록 잠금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주로 초기 투자자나 팀, 어드바이저에게 배분된 코인이 lockup 대상이 되고 있는데, 이 코인 lockup의 장점에 뭐가 있을까? 시장의 안정성 유지, 투자자 신뢰 증대, 자본 유입 촉진. 자, 이런 거를 코인 lockup이 하고 있는데, 오늘 영상 속에서는 엑시인피니티의 코인 lockup 해제입니다. 코인 lockup 해제란 무엇인가? lockup 기간이 종료되어 잠금 상태에 있던 코인이 다시 거래 가능해지는 것을 뜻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코인 lockup 해제 후에 리스크입니다. 이 리스크에는 가격이 하락할 수 있고 시장이 불안정해지고 신뢰를 상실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영상 속에서 설명 들으신 분들, 엑시인피니티 코인 그럼 lockup 해제 물량이 나오게 되면 더욱더 하락하는 거 아닌가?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물론 엑시인피니티 지금 당장 lockup 물량이 나오게 되면 하락하겠죠. 근데 아닙니다. 아직 lockup 해제 일정까지 기간이 조금 남았고, 그 기간까지 세력들이 시세를 조작해서 가격을 끌어올린다 이거죠. 가격 끌어올리는 이유, 초기 투자자들이 현재 가격에 매도하기 아쉬우니까 높은 가격에 매도하기 위해서 시세를 조작해서 상승시킨다는 거죠. 다들 알고 있는 리플도 있죠. 이런 일이 있었는데 리플 대규모 lockup 해제하면서 시세를 조작해서 가격 상승시키는 게 내부자로 인해 폭로가 돼서 굉장히 큰 논란이 됐었는데, 리플은 그만큼 영향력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더욱더 큰 논란이 됐던 거 사실입니다. 그런데 리플 리플의 CEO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왜냐? 이렇게 하지 않으면 리플 대형 투자자들에게 외면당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근데 엑시인피니티 코인 이번에 정말 큰맘 먹었습니다. 재단 측도 알고 있을 거예요. 20만원까지 다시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 자, 이거는 사실 이제는 말도 안 되는 거고, 다시 한번 모든 사람들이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에 관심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 자, 이 마음에 lockup 해제를 한다는 겁니다. Lockup 해제를 했을 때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으니 많은 사람들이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세력들이 엑시인피니티 코인 모든 코인을 매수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업비트 거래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아주 바닥에 있던 이 엑시인피니티가 top 10까지 올라왔다는 것조차 이미 여러분도 알고 있을 겁니다. 엑시인피니티가 지금 굉장히 주목받고 있구나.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릴 정보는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 지금부터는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영상 속에서는 직접적인 정보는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이유가 타 유튜버가 제 영상 시청해서 이 정보를 가지고 금전을 요구하는 사기가 굉장히 많이 남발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방지하고자 영상 속에서 직접적인 정보는 절대 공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지금 공개해 드릴 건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에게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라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5846-8667 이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lockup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이 두 가지 공유해 드릴 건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속에서 직접적으로 공개 못 해드리는 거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기를 방지하고자 제가 영상 속에서 직접 공개 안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한테 문자 보내셔서 정보 받는다고 제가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투자를 요구한다거나 뭐 멤버십을 가입해라, 자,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착순 50명까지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50명까지만 제가 lockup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 정보를 알려드린다고 해서 저한테 도움될 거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어느 정도 도움은 돼야겠죠. 그게 뭐냐? 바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무료로 이 정보를 받아가고 저는 채널에 성장을 하고 서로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 lockup 해제 일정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건데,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제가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그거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에이 설마 이런 정보를 무료로 주겠어? 분명 무슨 금전 요구나 투자 요구가 있을 거야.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일단 문자 보내보세요. 제가 진짜로 금전 요구하는지 투자 요구를 하는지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보시고 확인해보시면 정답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투자 요구를 한다 하지 마세요. 그거 다 사기입니다. 타 유튜버들은 금전 요구하고 투자 요구하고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그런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코인생 무조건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 010-5846-8667 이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선착순 50명까지만 문자 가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정말 간단합니다. 자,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상승합니다. lockup 해제 물량 풀리고 나면 하락하는 거고, 초기 투자자들보다 한 발 빠르게 매도하는, 자, 지금 이 글만 보면 굉장히 쉬울 것 같죠? 여러분들 실제로 매수를 진행한 다음에 초기 투자자보다 한 발 빠르게 매도하기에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그 그림에 여러분들이 놓칠 수가 있으니까 제가 매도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글만 봤을 땐 정말 쉬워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하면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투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